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 이십 년 동안 중고차 허위 광고, 중고차 허위 매물을 단 한 번도 광고한 적이 없는 남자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올 초에 겨울에도 음, 이 사건이 터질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만든 적이 있는데, 오늘 결국, 어, 뉴스에 한 세 시간 전에 뉴스에 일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크게 나, 뉴스화되지는 않았지만, 리스, 자동차 리스, 중고차 할부 리스 지원, 중고차 할부를 금융 비용을 월 오십 퍼센트 지원해 주겠다. 그 다음에 중고차 리스나 신차 리스를 보증금을 지원해주는 유사 리스사들이 있다고 제가 과거, 어, 올 초에 말씀드렸는데, 결국 오늘 그게 신문에, 어, 연합뉴스 신문에 오늘 나왔습니다. 그 사건 개요를 살짝 말씀해드리면, 최근 리스 지원 업체 계약 후 연락을 끊고 지원금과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소비자 피해 급증이 늘고 있다. 올 초에도 말씀드린 처럼 대한민국에서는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지원을 해주겠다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 취등, 취등록세 칠 퍼센트를 지원해주겠다. 취등록세가 국가에 내야 되는 세금이 칠 퍼센트인데 칠 퍼센트를 지원해주겠다? 그러면 차 팔아서 칠 퍼센트가 더 남아서 지원해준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차를 팔아서 신차 같은 경우 칠 퍼센트가 남는다? 이거는 시작부터가 사기입니다. 리스니까 그렇게 지원해 줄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말하면 리스료의 칠 퍼센트에 대한 수당을 녹여서 소비자한테 받, 받아내는 방법인데 결국 소비자의 부담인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는 손님한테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 결과론적으로는 이 년, 삼 년, 사 년 만기 전에, 어, 나자빠지는 이런 형태의 유사 리스 지원 회사들이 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오늘 발표가 이렇게 됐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접수된 리스 지원, 중고차 리스, 중고차 할부 피해가 작년 대비 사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 거기에 특히 전체 상담건 중 자동차 서점, 그 다음에 카메오라는 업체가 피해 사례의 주를 이루고 있다. 이 두 업체는 네이버 밴드에서도 회원 유치를 하고 있고, 어, 블로그를 통해서 중고차 리스, 신차 리스를 허위 광고를 통해서 모집 후 보증금을 리스사에 입금하지 말고 자기네 회사에 입금해주면 삼 년간 사 년간 할부금을 지원해주고 만기 때 보증금을 돌려, 돌려다 준다고, 어, 협약까지 하지만 그런 부분이 위험성이 있다고 올 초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이렇게 뉴스에 나오니 피해자들한테 아, 참 안타까운 말씀을 제가 믿지 말라고 수차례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터져버렸네요. 결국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허위 광고에 이렇게 넘어가는 이유는 리스 요금의 월 리스 요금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월 지원해 주겠다. 결국 그거는 소비자 돈으로 지원해 주는 거예요. 왜? 소비자가 리스사에, 리스사에 넣어야 될 보증금을 유사 업체에다 미리 넣어주고 걔네들이 그 돈으로 지원을 해주는 거지 순수한 마음으로 지원해 주는 게 아닙니다. 소비자 여러분들은 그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중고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천, 수원, 부천, 부평에서 일부 회사들이 중고차 할부금을 오십 퍼센트를 지워준, 지원해 주는데 중고차 리스, 중고차 할부에 대해서 보증금을 입금을 다른 쪽으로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 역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은 이런 부분을 사전에 어, 사고가 발생할 거를 미리 숙지를 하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렇게 연합뉴스에 이렇게 나온 거에 대해서 상당 부분 어, 소비자 피해가 우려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국 소비자 보호원은 이거에 대해서 음, 소비자가 어떻게 대처할 말은 없어요. 보면 하루빨리 어, 예방에 대한 법을 몇 가지 말씀드리는데 예방은 뭐, 뭔 필요가 있겠습니까? 소비자 보호원이 허위 광고 주의, 주의해라. 두 번째, 어, 금융 리스를 지원해준다는 그런 프로 허위 광고에 대해 속지 마라. 이거는 뭐 소비자 보호, 이건 제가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소비자 보호는 그런 말을 하죠. 사전에 소비자 보호나 금융감독원, 그 다음에 리스사들이 밑에 하부 조직에 분명히 이렇게 광고를 하고 정규직들이 아닌 할부사 직원들이, 리스사 직원들이 광고를 통해서 장난치는 이런 범죄를 잡아야 되는데 그런 거는 나몰라 한다는 게, 어, 조금, 어, 이게 인건비 절약 차원에서도 문제가 있는 거죠. 저 역시도 삼성카드라는 회사에 다녔지만 백 퍼센트 전원이 다 정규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정규직으로서 했는데 관리 감독을 리스사가 해줘야 돼요. 그런 서류들이 들어올 때 고객한테 티엠을 할 때도 혹시 보증금을 다른 쪽에다가, 어, 누가 시켜서 입금을 해준, 해줬냐, 이런 리스사 본원의 업무, 혹시 이거 말고 서명을 딴 데 또 해준 적이 있냐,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되는 소지를 분명히 잡아야 되는데 리스사 역시도 실적의 압박에 그런 것을 사전에 걸르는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게 터집니다. 지금 현재 밝혀지고 있는 게 백 건 가까이 되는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 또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허위 광고를 보시고 어, 혹시 하는 생각이 드는 분, 아, 벤츠가 월 리스료를 삼십 퍼센트 지원해준다. 어, 보증금을 어, 어, 장가 대비 낮다. 항상 물어보십시오. 그러니까 리스 견적도 평균, 시, 평균이 있어요. 고등어 꼴뚜기도 평균 시세가 있듯이 리스료도 평균 시세가 있는데 거기보다 월등하게 낮은 월 불입금에 지원을 해주겠다는 거는 분명히 소비자를 함정에 빠뜨립니다. 중고차도 마찬가지예요. 중고차가 시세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중고차 시세가 천만 원인데 어떤 광고에는 삼백에 올라와 있다. 전화해보면 아, 저희가 나머지 얼마를 지원해 줍니다. 이렇게 이런 거에 넘어가는 고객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생각 외로 많습니다. 이번 건 같은 경우 카메오라 자동차 서점 같은 경우도요, 회원들이 광고를 인스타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여러 광고를 통해서 고객을 유치해서 그런 쪽으로 좋은 차를 먼저 내보내고 신차가 됐든 중고차가 됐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소비자 여러분, 저한테 차를 안 사도 됩니다. 중고차 시세가 있고요. 이게 맞는지 틀리냐, 위험한 건지 진짜인지 한번 물어보시고요. 제가 아는 어, 예, 과거에 친구도 음, 이곳에서 차를 하나 리스를 받았는데 제가 이걸 지금 걱정이 되지만 뭐 처리를 해준다는 백 퍼센트 보장은 없지만 어떻게 해서 또 피해 금액을 빨리 회수할 수 있게끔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이런 곳에 유사 어, 지원을 받는 프로그램에 가입해서 차를 끌고 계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그쪽에 찾아가서 해결하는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더 큰 피해가 오기 전에 중고차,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 년 동안 중고차 허위 매물을 한 번도 안 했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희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